안녕하세요. 오늘은 층암거연에 새로 나온 비경에 들어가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. 들어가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. 일단 준비물은 일돌파 종류 아니면 바위 행자가 있어야 해요. 층암거연 스토리를 밀다 보면 이 커다란 바위를 볼 수 있는데요. 이 녀석을 때리면 커다란 진동이 일어나서 주위에 있는 바위와 공명해요. 마치 종려 기둥같이 말이죠.
난공불락.
그 진동을 처음에 봤던 돌덩이까지 전달시키면 문이 열릴 거예요. 그럼 바로 보여드릴게요. 종려는 기둥, 바위 행자는 돌덩이를 이 문 앞에 하나, 여기 돌판 위에 하나를 설치하고
미경불체.
바로 뒤에 있는 바위 경사를 타고 올라 슝 날아가는 거예요. 그리고 낙하 공격. 그러면 진동이 야하도라라란 하고 퍼지면서 문이 열릴 거예요. 여기가 비경인가 봐요. 옆에는 구덩이가 있고 문을 열고 비경을 돌면 진사왕생목과 제사의 여운 성유물을 얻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있는 구덩이에 들어가시면 맛있는 광석들이 있어요.
난공불락.
그리고 저 앞에는 더 맛있는 화려한 상자가 있죠.
헛걸음은 아니군.
여기 너머는 다른 곳으로 통하는 통로예요.
징벌의 빛.
비경에는 몬스터 3마리가 나와요. 그리고 원소 스킬을 쓸 때마다 고정피해 충격파를 발산하는 비경이죠.
난공불락.
도망칠 수 없다.
옥참, 선법개각.
제, 하, 하, 히, 제, 하, 핫, 하.
구수병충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.
무념 단절.
뭐야 이건? 뭐였지?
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!